이번에는 두 개의 단어, 비슷하게 들리는 단어를 어, 비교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. 음, 이 두 개의 단어는 비슷한 단어는 아니에요. 우리 귀에만 비슷하게 들려요. 원어민들은 이 두 개의 단어가 장모음이고 단모음의 차이란 말이에요. 장모음과 단모음을 원어민들은 비슷하게 생각하지는 않아요. 그런데 우리는 비슷하게 들린단 말이에요. 그죠? 우리나라 말에 장모음과 단모음이 있긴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크게 분리를 안 해요. 우리나라 말에는. 예, 우리나라 말에도 장모음과 단모음이 있어요. 어, 먹는 밤 하고요. 낮과 밤 할 때 밤. 예, 있죠. 그죠? 밤. 그게 어, 어떤 게 길고 어떻게 짧은지는 저도 잘 몰라요. <laughs> 그런데 하, 둘 중에 하나는 더 길어요. 음, 더 길고 더 짧은데 우리는 구분을 안 해서 쓰니까 어, 장모음과 단모음의 구분이 있긴 하지만 장모음과 단모음의 구분을 그렇게 사용하지는 않아요. 그냥 우리는 밤, 밤 둘, 둘 다 똑같이 발음한단 말이에요. 어, 그런데 영어는 장모음과 단모음의 구분이 명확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장모음과 단모음의 구분을 명확히 하면 이 두 개의 단어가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리듬이 달라요. 소리는 비슷한데 리듬이 다르단 말이에요. 우리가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음, 두 개의 소리만 가지고 구분하기 때문에 비슷하게 들릴 수는 있어요. 그런데 리듬으로 보잖아요. 그러면은 아주 달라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리듬으로 보, 보셨을 때 아, 이 두 개의 차이를 좀 더 제가 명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Reach. 이거는 일 번이에요. 일 번. 그 다음에 이거는 이 번. Reach. 이거는 도달하다는 뜻이에요. Rich, rich. 이거는 부자, 부자라는 뜻이에요. 그런데 reach, 이거는 장모음이에요. 장모음은 이 음절 분리를 해보잖아요. 그럼 맨 처음에 있는 소리가 rick이에요. rick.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소리가 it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ch예요. rick, itch 이렇게 돼요. 그래서 rick 요건 빠르고요. itch, rick, itch, rick, itch 이렇게요. 그래서 rick은 빠르고요. itch 이거는 느려요. 그래서 rick, itch 요걸 합쳐주잖아요. 그러면 reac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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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ch 이렇게 발음돼요. reach. 이게 장모음의 특징이에요. 우리는 장모음이라 그러면 이렇게 길이만 길어진다 생각하잖아요. reach 그죠? 아니에요. 장모음은 리듬이 두 개로 만들어져야 돼요. 여기가. 그래서 이, 이 단어는 총 세 개의 리듬을 갖고 있어요. reach, reach 이렇게 읽어야지 이 단어고요. 어, 뒤에 있는 reach는요. 음절을 분리해 보면 맨 처음에 소리가 reach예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ch예요. 그래서 reach 이렇게 돼요. 어, 리듬이 두 개예요. 그러니까 일 번 단어는 리듬이 세 개예요. reach, reach 이렇게 해서 reach, reach 이렇게 되고요. 이 느낌이 장모음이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번 단어는요. 이 번 단어는 rich 이건 빠르고요. ch는 느려요. 그래서 rich, rich, rich 이렇게 발음이 돼요.